네, 안녕하세요. 어, 국제물류론에 대한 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국제물류론이라고 하는 과목은 우리 국제, 어, 물류관리사에서 일 교시 세 번째 보는 과목이죠. 예, 이 국제물류론의 과목은 국제물류, 어, 물류관리사 시험에서 어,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아, 그런 과목 중에 하나가 되실 겁니다. 어, 뭐, 물, 국제물류론도 어렵고요. 조금 이제 더 나아가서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뭐 물류 관련 법규도 조금 어렵다 보시는 건데, 어, 제가 맡고 있는 과목이 이제 물류론이다 보니까 이 국제물류론은 챕터가 일곱 가지 챕터가 있습니다. 어, 칠 장까지 있는데요. 이 칠 장 중에 첫 번째 장은 이제 물류관리론에 대해서 나오죠. 이 장은, 어, 무역개론, 무역실무에 대해서 나옵니다. 어, 이 물류론, 국제물류론 과목에서 이 장이 가장 중요한 핵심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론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아시겠지만 물류, 어, 어, 일 장의 물류관리는 이제 짧게 지나가게 되고요. 이 장이 거의 그 우리 챕터의, 에, 교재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장이 상당히 중요하면서도 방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어, 대부분 이제 우리 무역 실무 과목이에요. 내용이에요. 그래서 수출 절차와 수입 절차, 또 그에 상응하는 이제 부대되는 뭐 신용장이라든지 대금 결제, 해상보험, 뭐, 어, 이제 거래 조건, 인코텀즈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들 하는데, 거기 우리 국제물류론 앞부분에 보시면 오 개년 챕터별 출제 비중이 나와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면서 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일 장의 내용을 보시면, 음, 제일 장은 국제물류, 어, 국제물류 관리에 대한 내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이 장은 무역 실무입니다. 뭐 무역 개론도 들어가긴 하는데 일부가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지는 않고요. 어, 제삼 장은 해상운송이죠. 자, 사 장은, 음, 제사 장은 항공운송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 장이 해상보험이네요. 해상보험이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오 장이 항공, 음, 운송에 대한, 음, 내용이고요. 어, 육 장이 컨테이너 운송입니다. 음, 제육 장이 컨테이너 운송.
자, 이제 제칠 장 보시면 칠 장이 뭐에 관한 장이에요? 복합운송이 되겠습니다. 아, 국제 복합운송. 자, 이 중에서 출제 빈도가 가장 높은 장이 어디겠습니까? 당연히 요 이 장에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이 장이 우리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보시면 이 장의 비중이 삼십이 점 이 퍼센트, 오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삼 장의 내용이 삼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자, 요 두 개 장을 합한 것이 몇 프로가 돼요? 육십삼 퍼센트 정도, 육십오 퍼센트 되죠? 어, 이 점 오 퍼센트씩이니까 두 개의 장의 출제 빈도가 거의 반 이상을 넘는다는 거죠. 어, 그 중에서 이제 요 이 장의 비율이 조금 높든지, 어, 삼 장의 비중이 조금 높든지, 예, 요렇게 이제 조금씩의 그 차이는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요 두 개 장이 가장 중요한 챕터다는 거죠. 네, 무역 실무에서는 특히나 어, 여러분들이 이, 아셔야 되는 것이 이제 인코텀즈가 되겠고요. 인코텀즈가 현재 이천이십 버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버전의 에, 그 주요 개정 특징 음, 알아보셔야 되겠고요. 어, 그리고 인코텀즈뿐만 아니라 대금 결제 관련된 거, 방식 아시는 거. 그다음에 세 번째는 대금 결제 방식뿐만 아니라 뭐에 관해서도 아셔야 돼요. 어, 여기 이제 해상보험 들어가 있으니까 대부분 인코텀즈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 전체를, 어, 아우르거든요. 그래서 인코텀즈는 반드시 아셔야 되겠고, 어, 대금 결제 방식도 인코텀즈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예, 대금 결제 방식에 따라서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영향이 미치게 되죠. 어, 그래서 또 하나 보신다면 무역 계약에 대한 내용이죠. 어, 무역 계약에 대한 내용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무역 실무는 커버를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예, 사실은 인코텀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해상운송, 음, 항공운송, 컨테이너 운송, 복합운송이 있는데 요 부분들은 제가 우리 화물운송론도 강의를 하죠. 어, 화물운송론에서도 일부가 이제 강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화물, 화물운송론과 국제물류론을 같이 이렇게 들으셔서 서로 상호 보완을 하셔야 화물운송론에서 설명할 수 있는 하는 내용들이 있고 국제물류론에서 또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가는 부분도 있고 화물운송론에서 설명 안 한 부분을 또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여러분들이 예, 같이 서로 상호 보완해서 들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해상보험도 요즘은 조금 빈도수가 점점 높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해상보험도 조금 관심을 가져주시고, 요게 일, 이 위 순서로 나온다면, 어, 우리 세 번째 순서로 많이 나오는 것이, 많이 나온 것이 이 오 장입니다. 오 장의 항공운송, 음, 요게 몇 퍼센트냐면 요게 십오 퍼센트의 출제 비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과 삼 장, 오 장이 가장 높은 빈도, 출제 빈도를 보이고 있는 장이 되겠습니다. 자, 어, 그 외에도 이제 우리, 예, 국제 복합운송이나 컨테이너 운송은 어디에도 영향을 미쳐요? 화물운송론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어, 이제 화물운송론을 공부하실 때 같이, 예, 요 국제물류론에 있는 내용도 같이 봐주시면 훨씬 더 좋겠다. 그래서, 어, 조금 이제 상호 보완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의 출제 비중뿐만 아니라 거기 여러분들 이제 그 내용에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비중도 거의, 예, 대동소이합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는 이제 삼 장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로 조금 줄었지요. 어, 반면에 육 장이 늘었어요. 육 장이 컨테이너 운송이거든요. 요게 이십오 퍼센트, 요게 이십오 퍼센트. 음, 그래서 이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나머지 이제 조금씩 분배돼서, 어, 나와, 나왔는데, 이천십팔 년도는 이제 무역 실무가 조금 빈도수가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나머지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육 년도 보시면, 어, 이 장, 삼 장이 거의 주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이 무역 실무에 관련된 이 국제물류론의 과목에서 여러분들이, 음, 많은 점수를 획득을 하셔야, 아, 이 물류관리사를 어, 원활하게 넘어서실 수 있을 겁니다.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는 마시고요. 어, 주로 이제 무역에 관련된 용어들이 많이 나오죠. 그런 용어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용어 노트를 만드셔도, 어, 좋겠고요. 어, 또, 어, 우리 핵심 요약에 들어가 있는 내용도 있지만 빨간 키워드도 있지만 거기에 또 없는 내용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그 빨간 키워드 놓고 거기에다가 하나씩 단어들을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단어, 단어장 만드시는 것도 하나의 우리 팁으로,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국제물류론은 여러분들이 조금 너무 방대한 내용이다 보니까 조금 어려워들 하시는데, 어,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예, 스텝을 밟아, 밟아가다 보면, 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예, 커버를 하실 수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에, 이론 수업 시간에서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또 적중 예상 문제 풀어보실 거고, 또 모의고사 문제도 같이 풀어보실 거니까, 어, 믿고 따라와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수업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